디자인권은 이름에서 알다시피 제품의 외관을 보호하는 것이 이제 디자인권입니다. 그런데 디자인권을 그러면 왜 자꾸 등록을 받느냐? 저작권이 있는데 심지어 저작권은 등록하지 않더라도 창작을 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으면 보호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별TV의 윤형근 변리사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우리 지식재산권 분야 중에 디자인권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디자인권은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면 캐릭터를 만드셨다. 그러면 캐릭터에 관련해서 뭐 저작권, 디자인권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디자인권은 이름에서 알다시피 제품의 외관을 보호하는 것이 이제 디자인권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보통 특허의 일종의 하나로도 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특허권과 디자인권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특허권은 이제 기능적인 걸 보호하는 거고요. 디자인권은 말 그대로 제품의 외관을 보호하는 거죠. 제품의 외관이 독특한 스마트폰, 뭐 여러 가지 제품들, 그 제품의 어떤 외관이 독특한 부분들을 보호할 때 우리가 이제 보통은 저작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디자인권을 그러면 왜 자꾸 등록을 받느냐? 저작권이 있는데 심지어 저작권은 등록하지 않더라도 창작을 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으면 보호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나중에 여러 가지 사례에서 알 수 있다시피 저작권 같은 경우에는 그 보호 범위가 좀 좁고요. 그 다음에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권리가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관리하는 게 원래 저작권위원회가 있긴 한데, 문화체육관광부 예하에 저작권위원회가 있지만 등록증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뭐 심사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떤 강력한 권리를 행사하기가 좀 어렵고요. 분쟁이 많습니다. 그러나 같은 제품의 외관이더라도 창작을 해서 저작권은 그냥 보호가 되지만 디자인권으로도 등록을 받아놔서 디자인권을 확보를 하시게 되면 말 그대로 디자인권은 심사를 하게 됩니다. 기존에 만들어진 게 있거나 아니면 기존의 것과 좀 비슷한 게 있나, 이런 것들을 엄격하게 심사를 하다 보니까 그 등록이 되면 그 권리가 아주 강력합니다. 심지어 디자인권 같은 경우에는 등록받은 디자인과 유사한 범위까지, 그러니까 원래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으면 그 유사한 범위는 더 넓겠죠. 그 유사한 범위까지 보호를 하게 되기 때문에 아주 강력하고요. 저작권은 원래 있는 거니까 저작권만 믿지 마시고 디자인권을 등록을 해놓으면 권리 행사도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지식재산권에 좀 아는 사람들은 저작권 같은 경우는 확인도 어렵지만 디자인권은 디자인 등록증이라든지 등록 원부가 있어서 아, 이런 디자인은 피해야겠구나 이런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방 효과가 더 크게 되겠죠.
그러므로 어떤 제품의 외관, 하여튼 뭐 창작을 해서 뭔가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저작권은 당연히 생기니까 저작권으로 보호가 되는 걸 꼭 생각을 하시고요. 그 외에 디자인권도 뭐 비용적인 거라든지 전략적인 부분들을 고려를 하셔야겠지만 디자인 등록을 받으셔야지 저작권과 함께 아주 넓은 범위로서 여러분들의 그 제품의 외관을 창작한 그런 부분들을 보호하게 됩니다. 또 디자인권도 특허권, 상표권 이런 것들과 함께 특허청에 등록을 해야지만 권리가 발생을 하니까 디자인권이 뭐 꼭 받아야 되나? 저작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약간의 비용이 들더라도 나중에 저작권하고 틀리게 디자인권 같은 경우 그런 것들 양도할 때 여러 가지 뭐 세금이라든지 뭐 세금을 절세하거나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재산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산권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주 용도가 활용하고 권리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제품 외관을 뭐 만드시거나 제품 외관에 대한 보호가 필요하시다면 꼭 저작권과 함께 디자인권은 꼭 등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디자인권의 필요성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사업 분야에서 꼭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